2022년 아라비아 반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4월 13일은 바레인의 수니파와 시아파의 갈등에 대하여 기도합니다. 바레인은 아라비아 반도 오른쪽에 있는 작은 섬나라로 사우디의 수니파와 이란의 시아파 사이에서 종교적, 정치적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란과 밀접한 관계에 있었으나 1970년대 수니파가 정권을 잡으면서 주변국 수니파를 유입시켰고, 80%에 달하던 시아파 비율이 현재는 약 60% 정도로 줄었습니다. 시아파 반정부 운동이 2011년 절정에 달했고 강력한 제재로 현재는 안정을 찾은 것처럼 보이지만, 시아파 국민의 불만과 갈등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왕실과 야당 지도자, 정부 관리들이 시아와 수니의 정치적, 경제적 차이를 해결하도록 노력하고 모든 국민의 지지와 화합을 위한 정치를 하도록 기도합니다. 오랫동안 지속되는 종교적, 정치적 갈등 속에서 평화를 갈망하는 바레인 현지인들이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화해와 평안을 발견하도록 기도합니다.